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성공 뉴스 앵커 최기준.
김오덕 인사드립니다.
총무님, 올 한 해 광산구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어땠습니까?
바빴죠? 맨날 바쁘죠? 흠, 아시면서.
도대체 뭘 하면서 바쁘다고 하는지 우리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럴까요? 먼저 한 해 동안 구지사협은 무슨 일을 하셨는지 우리 함께 보시죠. 말하자면 숨가쁘고 일일이 설명하기가 어렵네요.
상도 받았다면서요. 현장에 계신 우리 서경자 특파원을 만나보겠습니다. 서경자 특파원, 올해 구지사협 활동도 다양하게 하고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던데요. 뭔가요?
현장에 나와 있는 서경자 특파원입니다. 광산구는 지사협을 중심으로 직접 제오 기 보장계획을 수립하고 민과 간 지역 주민들이 다양하게 참여하여 지역사회 보장체계를 만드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이 년 연차별 시행계획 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응원이 있었기에 이런 성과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 받으실만 하네요. 서경자 특파원 소식 감사합니다. 이 밖에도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한 분 더 불러보죠. 김종채 특파원.
네, 상생과 혁신의 광산을 자랑하는 김종채 특파원입니다.
지사협은 구와 동이 함께 움직이죠. 화합을 위해 경남 거제를 다녀왔습니다. 마스크를 벗으니 어찌나 좋던지 사진 컨테스트도 진행해서 멋진 추억을 많이 남겼고 더욱 화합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필승!
그때 먹은 홍어무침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다음에 또 한번 같이 가시게요. 꽃 중에 꽃, 김오덕, 민간 협력의 꽃, 실무분과, 아, 경쟁자죠. 자, 그럼 실무분과 활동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덟 개 분과의 백오십 명이 회의를 육십 번이나 했다고요? 우리 밥은 먹고 다녔을까요?
음, 그렇겠죠. 음. 대표로 실무분과 활동 이야기를 해주실 현장에 계신 백순영 특파원을 연결하겠습니다. 백순영 특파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백순영 특파원입니다. 당연히 밥은 먹고 다녔습니다. 실무분과는 민관 협력 공동체의 꽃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백오십여 명이 광산구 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덟 개 실무분과 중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문화여가 분과는 이천이십삼 년 별별 아트페스타 행사에 참여하여 부스 운영 수익금으로 취약계층에게 문화여가 행사 참여비를 지원하였습니다. 아동 청소년 분과는 청소년들의 토론 문화 활성화를 위해 우리들의 마을을 말해요를 주제로 원탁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장애인 복지 분과는 소통과 연대로 함께하는 순례길, 청주로 선진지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사례관리 분과도 신설하여 여섯 건의 민관 통합사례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그 밖에 분과별로 다양한 활동들을 하신 것은 말하지 않아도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광산구 복지는 저희 실무분과가 함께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실 거죠? 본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민간 협력의 꽃에 제가 조금 밀렸습니다. 다음은 광산구 풀뿌리 주민조직인 동지사협 활동도 만만치 않았다는데 들어볼까요?
동지사협 하면 광산구 아닌가요? 동지사협도 올 한 해 어마어마한 일들을 했다고 하죠?
마을에서 이웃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영화 특파원을 연결하여 현장의 생생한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영화 특파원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있는 김영아 특파원입니다. 올해도 마을 이십일 개 동에서 저희는 쉬지 않고 뛰었습니다. 동지사협 위원장님들이 중심에 서서 마을의 안녕을 위해 위기가구 발굴, 안부 살핌, 마을복지 건강계획 수립 및 실행 등 활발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청장님과 동장님들이 함께 장흥으로 워크숍도 다녀와 민관이 화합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광산구에 동동백서라는 게 있던데 그게 뭔가요?
아, 동동백서란 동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을 모아 발간한 책입니다. 올해도 주민력 강화와 공동체 복지를 위해 마을복지 건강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한 이야기를 엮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광산구 최일선에서 이 원장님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앞으로도 파이팅입니다. 광산구는 더 이상 사회적 고립가구는 없다. 무슨 말인가요?
사회적 고립가구 없는 광산을 위해 우리 강용성 민간위원장님이 제안했다고 합니다. 무려 백사십여 개의 기업이 참여, 선한기업 백 플러스 원탁회의를 구성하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우리 송정일동에 나가 있는 기영철 특파원을 불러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영철 특파원입니다. 일이일이 아닙니다. 일사일사 아닙니다. 일삼일사 맞습니다. 일삼일삼 이웃 살핌은 한 명의 이웃지기에 세 명의 이구가구를, 한 명의 이기가구에 세 명의 이웃 단짝을 맺어주는 사업으로 선한기업 백 플러스 온타계의 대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사회적 고립가구의 기존의 복지 서비스를 강화하기보다는 혈연보다 가까운 이웃을 맺어주는 사업으로 지역 주민이 주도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광산함께 돌봄학교에서 열두 개 동에 백십칠 명의 활동을 시작하였는데요. 내년에는 광산구 전역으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
듣고 보니 광산구의 미래가 아주 밝아 보입니다.
사회적 고립가구가 없는 광산 정말 기대됩니다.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광산구 지사협 한 해 성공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 광산구 지사협은 지역사회 보장 증진과 민관 협력을 위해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에도 더욱 이웃을 살피고 하나된 마음으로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많은 지지와 응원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여러분, 부자 되세요. 꼭이요. 감기 조심하세요.
내년에도 함께해요. 메리 크리스마스!